안녕하세요. 그림책 잡지 라키비움제이 만들고 있는 꽃님애미 전은주입니다. B클럽 여러분들 책 열심히 읽고 계신가요? B클럽은 반포 Easy English Club이고요. 지금 다 같이 천권 읽기, 그림책 천권 읽기 프로젝트 하고 있죠. Let's Bee. 오늘은 몇 레벨인가 볼까요? 자그만치 사 레벨 책을 보려고 합니다. 아니, 아직까지 그렇게 어려운 책은 잘 못 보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이 책의 줄거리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같이 볼 책은 Cinderella예요. Cinderella는 어, 지금 우리 B클럽에서 같이 읽는 책은 레벨 사에 있지만 Cinderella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잖아요. 이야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레벨로 넘어갈 때 내가 알고 있는 이야기로 넘어가는 것은 굉장히 유리할 수 있죠. 아이가 좀 모르는 단어가 나오고 문장이 좀 길어져도 훨씬 더 마음 편하게 읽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옛날, 옛날 전래동화 얘기들 좀 무서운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거리끼는 것들이 좀 있던데 그런 책들 꼭 읽어줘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 의문들 갖고 계신 학부모님들 많이 계실 거예요. 왜냐면 전래동화 같은 경우에 마지막 끝날 때 여러분들 그 얘기 들으셨나요? 콩쥐 팥쥐, 콩쥐 팥쥐의 끝은 어, 팥쥐를 젓갈로 만들고 뭐 이런 잔혹 동화의 끝들 있잖아요. 영미권 동화들은 더 잔혹스러운 끝들도 있거든요. 또 결말들도. 그런 것들 꼭 읽어줘야 하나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떤 결말까지 읽어주는가는 각각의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선택하실 얘기겠지만요. 선택하실 부분이겠지만 이런 이야기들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은 이 이야기가 단순히 그 한 이야기에서 끝나지 않고 다른 이 차적인 패러디물, 뭐 아니면 새롭게 재해석한 작품들, 이런 것들이 끝없이 쏟아지기 때문입니다. 이 Cinderella만 하더라도요, 얼마나 많은 얘기들이 나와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 Cinderella 이야기 들으면서 혹시 우리나라 콩쥐 팥쥐랑 너무 비슷한데 이런 생각 안 하시나요? 도대체 누가 누구를 뺏겼을까요? 누가 누구를 뺏겨서 계모가 데리고 온 딸과 이 원래 있던 착한 딸과의 경쟁, 그리고 마지막에는 원님, 왕자님과 결혼하는 이 이야기가 누가 누구를 뺏겼을까요? 누가 누구를 뺏긴 게 아니라 이 Cinderella 이야기, 콩쥐팥쥐 이야기는 전 세계에서 이백 군데 이상 그런 이야기들이 발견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Glass Slipper Gold Sandal 같은 경우에는 오죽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Cinderella 이야기가 나오는데 일 페이지 배경은 뭐 아일랜드 버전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줄거리는 지금 Cinderella 이야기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매 페이지마다 그 시, 나라 배경이 달라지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면지 뒷면지는 각 나라에 얼마나 많은 Cinderella가 있는지 세계 지도에 이렇게 Cinderella가 나타나 있는 것들을 표시해 놓기도 하거든요. 그런가 하면 코리아 Cinderella, 코리아 Cinderella 콩쥐팥쥐 이야기가 아니라 아예 코리아 Cinderella라고 하는 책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야기가 변형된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재미있을 만한 책은 인터스텔라 Cinderella입니다. 이 여기에서는 Cinderella가 왕자님 만나서 결혼하고 다시 새 출발을 하는 그런 결말이 아닙니다. 왕자를 만나기는 해요. 왕자를 만나서 뭐 하느냐? 인터스텔라 Cinderella, 우주시대의 Cinderella는 왕자님이랑 만나서 서로 좋은 친구가 되고요. 우주 정, 어, 우주선 정비사거든요. 그래서 왕자님의 전속 정비사가 되어 서로 도와주는 관계가 되는 거, 여성의, 여성의 위치와 여성의 모습 자체를 달리 해석하는 이런 얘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신더 에드나 같은 경우에는요, 아예 신더 에드나, 신더 에드나, 신더 에드나, Cinderella 뭔가 좀 비슷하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다고요. Cinderella 옆집입니다. Cinderella 옆집이라서 얘 같은 경우에는 옆집 Cinderella는 요정이 나타나서 마차도 만들어주고 드레스도 만들어주고 그러지만 에드나는 자기가 돈 벌어서 버스 타고 파티에 갑니다. 자기가 돈 벌어서 드레스 사 입고, 하지만 열두 시가 될 때는 똑같이 집으로 와야 되죠. 왜냐면 Cinderella는 마술이 풀려서 그렇지만 에드나는, 신더 에드나는 버스 끊기니까요. 이렇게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사는 이 친구는 왕자님의 동생하고 결혼해요. 왕자님하고 동생에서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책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Cinderella라는 기본 이야기에서 출발한 재밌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심지어 어, 프린스 신더, Cinderella의 역할을 남자가 한다면 어떻게 될까? 공주님 만나서 결혼을 할까요? 이런 식의 굉장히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이거는 원본 이야기를 모르고서는 따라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읽는 Let's Bee 클럽에서 같이 Cinderella를 읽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께서 전래동화들 좀 챙겨서 보여주셔야 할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다른 이야기들, 거기에서 출발해서 더 뻗어나가는 컨텐츠들을 다 신나게 즐기기 위하여. 예, 오늘도 어, 그림책을 통해서 세상을 익히고 세상을 보는 눈을 만들고 가치관을 키우는 이런 일들에 어, 부모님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그리고 그림책과 함께 여러분들이 좋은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